부산 금정산 자락의 천태도량 광명사가 신도회 창립 56주년을 맞아 지역민과 함께하는 가을 문화축제의 장을 펼쳐 깊어가는 가을의 정취를 만끽했습니다. 부산 광명사는 10월 12일 오후 1시 30분 경내 3층 지관전에서 시민과 함께하는 광명문화예술제를 개최했습니다. 문화예술제에는 광명사 주지 경천 스님과 총무원 교무부장 도웅 스님, 하진홍 광명사 신도회장을 비롯한 불자, 지역민 등이 참석했습니다. 공연에 앞서 주지 경천 스님은 인사말을 통해 오늘은 여러분 모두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마음껏 즐기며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좀 시끌벅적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가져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날 문화예술제는 광명유치원 원아들의 공연으로 막을 올렸습니다. 이어 광명사 합창단과 광명사 유치원 자모연합합창단, 광명사 어린이 합창단이 차례로 무대에 올라 가요와 동요로, 성악가 4명으로 구성된 해피 앙상블은 성악곡과 대중가요를 부르며 관객들의 흥을 돋웠습니다. 또 지난해 광명문화예술제에도 출연한 바 있는 트로트 가수 지원이가 무대에 올라 신명나는 트로트곡과 춤을 선사하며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이끌었습니다. 이어 우리 전통 소리 한마당이 펼쳐졌습니다. 춘향가 중 사랑가 등 판소리, 뱃놀이 등 민요로 전통 국악의 멋을 선사했습니다. 국악의 향연이 끝난 뒤에는 트로트 가수 현이가 피날레 무대로 광명문화예술제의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 광명사는 TV, 생활용품, 주지 경천스님 서예글씨 등 다양한 경품을 추첨을 통해 관객들에게 전달했습니다. 문화예술제에 앞서 오전 10시 30분에는 개산 56주년 기념법회가 봉행됐습니다. 법회에는 삼광사 주지 용암 스님, 총무원 교무부장 도웅 스님, 해영사 주지 덕중 스님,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 이헌승 국회 정각회장과 백종헌 국회의원, 성희엽 부산광역시 미래혁신부시장, 김석준 부산시 교육감, 윤일현 금정구청장, 최종원 금정구의회 의장 등이 참석해 국운융창과 국가경제회복을 일심으로 기원했습니다. 법회에서 주지 경천 스님은 하안거를 이수한 불자 대표로 김두호, 김혜진 불자에게 이수증을 수여했습니다. 이어 경천 스님은 봉행사에서 천고마비의 계절인 이 가을을 잘 즐기시고 광명사의 56주년을 마음껏 축하해 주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천고마비에 이 가을 날씨를 잘 즐기시고 광명사 창립 56주년을 마음껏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열심히 기도 정진해 가지고 이 대한민국의 국운이 융창이 되고 또 어려운 나라 살림이 빨리 좀 나아지고 또 모든 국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서로 도와가면서 살아가는 아름다운 조국 대한민국이 되도록 우리 열심히 노력을 합시다. 그래서 세계 1화 한 송이의 꽃이 되는 이 세상이 되도록 우리 열심히 노력을 합시다.
총무원장 덕수 스님을 대신해 법회에 참석한 총무원 교무부장 도웅 스님은 법문을 통해 부처님의 참된 가르침을 몸소 실천하고 건강하고 깨끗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광명사의 미래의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광명사는 지난 세월 종단의 수행의 중심 도량으로서 늘 함께 해 왔었습니다. 오늘 56주년의 이 뜻깊은 창립의 의미를 되새겨서 향후 100년의 미래지향적인 큰 불사의 원력의 중심이 되기를 발원을 합니다. 광명과 같은 부처님의 큰 진리를 몸소 실천하고 또 주변에게 전법을 해서 모두가 건강하고 모두가 깨끗한 세상, 모두가 행복한 세상, 그 세계야말로 모든 부처님의 세계요, 금정산 광명사의 미래의 길입니다.
법문 후 성희엽 부산광역시 미래혁신부시장, 김석준 부산시 교육감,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 등 참석 내빈들은 축사로 광명사 신도회 창립 56주년을 축하하고 광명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천태종 부산 신도의 56주년의 역사는 신도 여러분 누구나가 자긍심을 가질 만한 보살행의 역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100년, 200년 신도의 역사가 거듭될수록 더욱더 크고 넓은 보살행의 역사를 이루실 것이라고 믿으면서.
이 광명사가 우리 금정구를 넘어서서 우리 부산의 많은 사람들에게 열려있는 그런 부처님의 넉넉한 품과도 같은 더 넓은 더 큰 울타리와 같은 그런 공간이 되어주시기를 신도의 창립 56주년을 맞아서 그런 공간이 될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이어 부산 해영사 주지 덕중 스님은 사부대중을 대표해 낭독한 발원문을 통해 광명사와 천태종 발전과 불교 융성, 국운 융창과 국가 경제 회복을 기원했습니다.